여기는 충남 서산시 대산읍에 있는 황금산 주차장입니다. 등산로 입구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늘 트레킹 코스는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원점 회귀하는 산행거리 5.5km, 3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먼저 해발 156m의 황금산 정상에 오른 다음 코끼리바위 갈림길에서 직진하여 끝골 근처까지 갑니다. 물이 빠지면 끝골에서 해안을 따라 이동할 수 있다는데 바닷가까지 가지 않고 되돌아와 코끼리 바위로 향합니다. 여건이 되면 굴금 해변까지 갔다가 되돌아와 코끼리 바위를 구경한 다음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합니다. 황금산 정상을 거쳐가려면 첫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정상을 거치지 않고 코끼리 바위만 들렀다 오면 2.3km, 정상과 코끼리 바위 두 군데를 다녀오면 3.5km 정도를 걸으면 됩니다. 황금산으로 가다 보면 남근목 안내판이 서 있죠. 자세히 보아야 보입니다. 본래 이 산의 이름은 황금산이었다고 하는데 일제강점기에 황금 광산이 들어서면서 황금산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정상 부근에 임경업 장군 사당이 있습니다. 임경업 장군은 조선 후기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내세우며 청나라에 반기를 들었던 무장이죠. 당시 정치적 상황에서 백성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얻으며 영웅으로 추앙되었으나 안타깝게도 역모 사건에 연루되어 옥사하고 말았죠. 사당 뒤가 황금산 정상입니다. 황금산을 내려가 코끼리바위 방향으로 향합니다. 탐방로 곳곳에서 도둑개를 볼 수 있죠. 이곳이 주차장과 코끼리 바위로 가는 길이 교차하는 사거리입니다. 코끼리 바위만 다녀가려면 이곳으로 곧장 올라오면 되죠. 주차장에서 이곳까지 750m, 코끼리 바위까지는 370m입니다. 북쪽 끝에 있는 해안까지는 1km 남짓 거리인데 일단 끝골까지 갔다가 되돌아와 코끼리 바위로 가겠습니다. 왼쪽이 코끼리 바위로 가는 길입니다. 내려갔다가 작은 봉우리를 오릅니다. 바닷가의 산은 높이가 낮지만 해발 0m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너무 얕봐서는 안 되죠. 봉우리에 오르면 대산 석유화학단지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헬기장을 지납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갑니다. 이곳이 마지막 쉼터입니다. 바로 뒤에 등산로가 아니라는 경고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조금 내려가니 갈림길이 나오는군요. 여기에도 경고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과거 유튜브 영상들을 찾아보니 썰물 때 이 길로 내려가 해안을 따라 코끼리 바위까지 이동하는 단체 산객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밀물때라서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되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좀 전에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가봅니다. 이곳에도 경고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아래로 좀 더 내려가니 경사가 급해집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해안으로 이어지겠지만 밀물이라 굳이 내려가지 않고 되돌아가겠습니다. 다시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코끼리 바위로 향하는 갈림길로 돌아왔습니다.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100m쯤 내려와 만나는 쉼터에서 왼쪽으로 가면 코끼리 바위, 오른쪽으로 가면 굴금 해변입니다. 먼저 굴금 해변으로 가다가 한 산객을 만나 가봐야 볼 것 없다는 말을 듣고 되돌아와 코끼리 바위로 향합니다. 코끼리 바위가 있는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서해는 주로 갯벌이나 모래 해변이 많은데 이곳은 몽돌 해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닷물은 맑고 바람은 청량합니다. 해변 끝에서 코끼리를 닮은 바위를 볼 수 있죠. 그러나 진짜 코끼리를 보려면 반대편으로 가야 합니다.
데크 계단 너머에 있는 해변으로 갑니다. 데크 계단 너머에 아름다운 절경이 숨겨져 있습니다. 웅장한 해안 절벽과 파도가 빚은 해식 바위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쯤에서 보면 코끼리 형상이 제대로 보이죠. 이제 돌아갑니다. 황금산 정상, 주차장, 끝골로 가는 길이 교차하는 사거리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주차장으로 향하는 왼쪽 길로 갑니다. 주차장으로 가는 길은 편안한 숲길입니다. 맨 처음 황금산 정상으로 향했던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짧았지만 아름다웠던 황금산 산행이었습니다.